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아라 정시영입니다. 저는 오늘 쑥차를 먼저 마시고 운동을 할 거예요.
자, 먼저 날개짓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한 주도 화이팅이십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날아라 정셩, Let's go go go! 자, 가보겠습니다. 자, 1, 2, 1, 2, 1, 1, 1, 1. 하늘 높이 날아라 값이 타. 리드미컬하게 swag 넘치게 해주세요. 내 스스로가 힙합 전사다라는 느낌으로
Check. I'm the Korean Takrasi.
날아라 정셩.
Single, single, double, double, single, single, double, double. 올려요. 이것도 swag 넘치게 힙합, wow, yo 이런 느낌 아시겠죠? 1, 2. 이거 할 때도요, 여러분들 자극이 되실 정도만 올리시는 거예요. Pumping 1, 2, 1, 2, 1, 2. 가슴을 제대로 pumping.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거 없죠. 그냥 하세요. Just do it. Down, up, down. 미세한 근육. 와, 허리를 빨래 짜듯이 미세하게 빨래 짜듯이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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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여러분, 빨래 짜듯이 달려줘야 합니다. 이번에는 달리기. 이때는 꼭 해주실 때 팁이 뭐냐면 이 겨드랑이, 아니 겨드랑이래. 여기 허벅지 안쪽을 확실하게 오픈시켜준다. 여기에 자극이 있어야 돼요. 여기 이렇게 꼭 파주셔야 됩니다. 자극을 주셔야 돼요. 옆구리 확실하게 the other side. 옆구리 확실하게. 이번에는 날개 지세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1, 2, 힘차게 1, 2, 1. 웨이브까지 1, 2. 여러분, 진짜 겉모습에서 내가 간지가 안 나도 리드미컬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내 몸도 이렇게 nice body가 되실 수 있어요. 하고 이쪽도 언제나 양쪽 같이. 우와! 와, 목소리가 너무 컸죠? 지금 제가 하고도 좀 놀랬네.
날아라 정셩.
One. 이 골반을 이렇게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ne, two, 이걸 이렇게 밑통까지 다 하려고 하시면은 좀 이렇게 에러 먹은 거일 수도 있거든요. 에러 먹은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one and two and 골반만, 골반만. One and two, one, one, two, 빠, 빠, 빠 나가줄래? One, two, 하이. 여러분, 이거 좀 나중에 제가 더 보일 건데 이 가슴 털기가 엄청나게 여러분 좋은 운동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내 자극이 한 이 정도 조금 왔구나, 이 정도부터 시작해주시고 좀 운동에서 약간 내가 중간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고 내가 운동 어느 정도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것보다 조금 더 강도를 더 업시켜주시면 여러분들의 운동에 아주 행복한 타임, 땀, 범범, 버닝 아웃, 워크 아웃 시간이 되실 겁니다. One and 라틴입니다. 라틴. 같은 운동이어도 어떻게 자극을 가느냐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 라틴 스타일이면 원래 1, 2, T 이런 동작이었다면 이렇게 좀 더 라틴, 아프, 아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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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겔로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어떻게 저도 오늘 이렇게 땀이 많이 났고요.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날아라 정셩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